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곽기봉이 간다! 곽기봉부동산티비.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경전철 에버라인 보평역 바로 앞에 위치한 서희스타힐스리버파크 아파트 건설 현장입니다. 총 천구백육십삼 세대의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리버파크는 지하 이 층부터 최고 삼십육 층까지 총 이십일 개 동으로 천구백육십삼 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을 갖추고 있습니다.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리버파크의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한 교통과 우수한 교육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과 학세권을 두루 겸비하고 있는데요. 에버라인 보평역과 용인IC, 성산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최상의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림지구 개발이 완료되는 시점에 통합권에 위치해 있는 고유초, 고유중이 신설될 예정이고요. 덕영고, 고림고, 고림중, 포곡고, 영문중 등이 인접해 있는 우수한 학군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에 약 이만 세대 이상의 신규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서 입지의 품격을 자랑하는 대규모 주거타운이 형성될 것입니다. 인근 경안천에는 축구장 열 개 넓이의 도시 숲이 조성될 예정인데요. 작은 숲과 연못 산책로 등을 갖춘 대규모 휴식 공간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용인을 대표하는 쾌적하고 아름다운 공간으로 일상의 품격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리버파크는 우수한 교통 호재로 미래가치가 보장되어 있는데요.
제이 경부고속도로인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개통되면 강남과 송파까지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의 동탄 분기점에서 곤지암 분기점까지의 구간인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한 화성 광주 고속도로는 동탄 신도시에서 광주시 곤지암까지 연결돼서 수도권 남부 교통의 중심으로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리버파크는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도록 오십이 제곱미터부터 백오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전용 면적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선호도가 높은 주거 트렌드에 맞춘 소형 타입이 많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세대수가 많은 오십구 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한 개, 주방 한 개로 구성되었습니다. 현관에는 은경 도어를 설치해서 공간의 확장감을 높였고요. 공용 욕실에는 안전바가 설치된 슬라이딩 대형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욕조가 있어 하루의 피로를 반신욕으로 풀 수 있습니다. 침실 이와 삼에 가변형 벽체를 적용했는데요. 침실 통합형의 모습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맞춤형 라이프 스타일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walk-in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넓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이 효율적이고요. 아일랜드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팬 기능의 chimney형 range hood와 복합 전기 오븐이 설치되어 있고요. 세련된 디자인의 삼 구 가스 쿡탑과 음식물 처리가 편리한 음식물 탈수기, 절수 풋 밸브까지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요리와 관리비 절약까지 가능합니다. 주방 안쪽에는 세탁기와 김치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만능 발코니가 있습니다.
고급 아트 타일이 설치된 아트 월과 층고가 높은 우물천장과 전열 교환 환기 시스템이 있어서 넓고 쾌적한 거실에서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어서 더욱 환하고 넓은 느낌이고요. 안쪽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는 우아한 디자인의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평형에 비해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 정말 좋아하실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고급 비데가 있고요. All glass 타입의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교통과 생활 인프라 등 입지적 장점을 두루 갖추고 다양한 개발 호재로 보장된 미래가치와 대단지 프리미엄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리버파크의 분양권 매매 등 모든 문의는 온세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오늘도 곽기봉 부동산 티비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